여성들에게는 하나의 소식이 될 수 있고요. 남성들에게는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커플닷넷 사이트에 영어권, 중국어권 서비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영어권, 중국어권 서비스의 공지 하나를 지켜봐 주십시오. 우리 한국 여성을 만날 세계의 엘리트들은 모여라라는 그런 내용입니다. 그런데 자격이 있어요. 한국계 남성이 아닌 영어권이나 뭐 중국어권 남성이 되겠죠. 자격이 있는데 이 한국 여성을 세계 최고의 배우자인 한국 여성을 만나려면 남성은 연봉이 20대는 20만 불 이상, 30대는 30만 불 이상, 40대는 40만 불 이상 정도 연봉을 받는 그런 남성만이 이 한국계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. 여성을. 그런 공지입니다. 회비도요, 1만 불입니다. 1만 불. 이런 좋은 여성을 만나려면 최소한 이 정도 비용은 내고 이런 회비를 내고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걸 천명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여성들은 세계 최고의 배우자라고 합니다. 생각합니다. 특히 우리나라 골드미스들은 거기에 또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. 공부도 많이 했고, 그리고 옛날 우리 부모님의 그런 가정을 사랑하는 것도 다 이어받았고, 그런 보편적인 평균으로요. 똑똑하고. 예. 다만 이런 어떤 과정에서 나이가 약간 들었다. 한국의 기준으로 볼 때요. 들었다는 거지. 이 나이가 배우자를 만날 때 조금도 결격 사유가 되거나 부족한 점이 되거나 그래서는 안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배우자 만남이라는 건 내 자신의 행복이라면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너무 많거든요. 한국계 여성을 만나려고 하는 남성들은 무지하게 많습니다. 나이 때문에 좀 굽히고 간다든가 조금 더 부족함을 감수하고 아쉬워서 배우자를 만나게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. 제가 오랜 세월 보면서 이제 그 대안 중에 하나죠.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한국계 남자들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정말 여러분들 주변에 이 세상에 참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여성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기 관리까지도 잘 돼 있거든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20대 결혼해가지고 결혼 생활이 많이 지나간 그런 기성세대, 결혼한 세대의 얼굴들과 지금 만나고 있는 여성들의 얼굴을 비교하면 하늘과 땅 차이일 겁니다. 여러분들이 20대에 만났던 그 여성들하고 비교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 우리 골드스타 노총각들 이런 좋은 여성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은 진짜 골든타임은 10년이 안 남았습니다. 10년 정도 지나면요. 10년 정도 지나면 우리나라의 결혼 문화는 또 한 번 완전히 바뀝니다. 배우자 만남 문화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가지고요.
여성들이 나이 때문에 이성을 만나거나 뭐 배우자 만나는데 어려움을 겪는 시대는 더 이상 아닙니다. 남자들이 오히려 나이 차이는 보지 않고 여성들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시대가 이제 10년도 안 남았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까지는 이성을 쉽게 만날 수 있는 남성분들 그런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셔가지고요. 지금 우리 주변에 나이 보지 마시고 좋은 이성을 빨리 여러분들이 초이스하기 바라고요. 우리 골드미스 여성분들은 우리 선우가 제가 좀 더 배우자 만남의 선택의 폭을 세 개로 넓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그 남성의 조건은 순수하고 착해야 되겠죠. 그래서 남자들이 일단 연봉으로 제한한다는 얘기는 연봉이 이 정도 된다는 거는 역시 공부를 열심히 했다는 얘기고, 공부를 열심히 했다는 건 상대적으로 좀 그런 순수함이 남아있다는 거고요. 거기에 조건 중에 몇 가지 있어요. 여성을 배려할 줄 아는 심성을 가져야 되고, 신원은 당연히 확실하죠. 그리고 가정폭력이나 이런 자 뭐라고 할까, 마약, 가정폭력이라고 해야 되는 거는 좀 용어 바뀌었는데요. 좀 더 그런 사람들의 폭력적이거나 그 다음에 그런 마약을 복용한 이런 경력이 없어야 된다. 물론 이 부분까지 완벽하게 검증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이거는 천명하고, 그래서 이 세상에 훌륭한 전 세계로 넓히면 그 남자들 많다고 봅니다. 이건 확실한 경험이니까 그런 여성을 우리 한국의 여성분들과 만나게 하려고 해요. 물론 1순위는 우리 한국에 있는 남성들이 만날 수 있도록 저희가 기회를 만들고요. 그래도 아니면 이제 2순위를 만들어 놨습니다. 네, 그래서 당당하게 자신감 가지고 선우와 함께 시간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.